껍질 묶고 한번 같이 한번 이렇게 박수 치면서 한번 해볼까요? 저 멀리 저 멀리 들린다. 소리 작은 만나고
랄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
사랑하는 마음보다
사랑하는 마음보다 스쳐가는
사랑의 손길보다
더 좋은 건 없을까. 스쳐가는 그 손길보다 못한 건 없을까.
혼자서 할 수 없는 작은 향기를 천만 번도 들어도 기분 좋은 말. 뭐라고요? 네, 옆 사람 보고 사랑해, 사랑해.
의자 하나 가져오시면 되는데.
우리 좀 사랑이 좀 이렇게 피어오르는 것 같은가요? 이왕이면은 여기 앞에 있는 저를 좀 바라보시면서 사랑도 좀 해주시고 웃음도 마음껏 날려주시고 특히 이렇게 저 말고요, 저 뒤에서 이렇게 공연하시는 분들 나올 때마다 우리 소중한 박수 하면 이 박수를 치면서 건강에도 좋대 한번 좀 해보실까요?
의자가 없습니다. 모자라대, 모자라.
한번 박수. 네, 이 박수 치는 넓이가 많을수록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박수 이렇게 아껴뒀다가 하늘나라 가지 마시고 마음껏 박수 쳐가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오랫동안 그렇죠? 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만 더 한번 해볼게요. 길가에 마주 앉아 혹시 아세요?
네, 그 어깨가 아름다워. 누구야?
누군데?
누구야?
누구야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랄라라라라. 마리코 이쁘게 찍어줘야 되는데 큰일 났네, 이거. 마리코 이쁘게 찍어줘야 되는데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왔다 갔다 해서 안 돼. 더 앞으로 가야 돼. 우릴 쳐다보네. 힘이 없어. 응? 힘이 없어.
힘이 없어.
랄라라라라라. 오케이?
뭐 조금.